7년간의 선물. 어느 마을에 몹시 가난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농부의 소원은 8명의 아이들에게 밥을 배불리 먹이는 것이었습니다. 농부는 하루도 제대로 쉬지 않고 작은 밭에서 열심히 일했지만 살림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나도 우리 아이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날이 올 거야. 농부는 새벽부터 어둠이 내릴 때까지 구슬땀을 흘리며 밭을 갈았습니다. 그날도 농부는 어김없이 열심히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노인이 다가와 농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언제 봐도 열심히 일하고 있구려. 아, 예, 어쩐 일이신지요? 농부는 일손을 멈추고 공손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언제 봐도 늘 열심히 일하고 있는 당신에게 작은 선물을 좀 주려고 하오. 농부는 노인의 말에 어리둥절하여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 선물이라고요? 그렇다오. 하나님께서 당신이 부자가 되도록 선물을 준비했다오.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신지요? 당신의 부지런함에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려는 거라오. 그런데 당신은 그 선물을 받을 때를 선택할 수 있다오. 지금 받을 수도 있고, 당신이 늙어서 받을 수도 있고. 당신은 그 선물을 언제 받고 싶소? 농부는 노인의 말이 믿기지도 않았지만 또 공짜로 선물을 받는다는 것도 조금 이상하게 여겨졌습니다. 어르신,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노력해서 이루지 않고 남에게 무언가를 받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니 농담 그만하세요. 저는 오늘도 제 할 일이 많이 남아서 어르신과 이야기를 나눌 형편이 아니에요. 노인은 잠시 묘한 표정을 짓다가 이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에도 노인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노인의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아, 어르신, 무슨 일 때문에 저한테 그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요. 당신은 충분한 자격이 있어. 그러니 잘 생각해 보시오. 하지만 농부는 그저 묵묵히 밭을 갈았습니다. 어르신, 죄송합니다. 저는 일을 해야 돼서요. 노인은 잠시 머무르다 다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제 대답을 좀 주시오. 하느님이 주시는 선물을 지금 받겠소? 아니면 늙어서 받겠소? 매일 똑같이 찾아와 똑같은 이야기를 되풀이하자 농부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계속 거절하는 것도 도리가 아닌 것 같아 농부는 아내와 함께 노인의 제안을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 아내와 함께 의논을 해보겠습니다. 잘 생각했소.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에게 선물을 주시면 그 선물로 인해 7년 동안 행운이 계속될 거요. 하지만 7년 뒤에는 그 선물을 다시 가져갈 것이요. 아니면 당신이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늙어서 그 선물을 받아도 돼요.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 결정해서 알려주시오. 그리고 노인은 어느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없어져 버리는 것에 돈을 쓰지 말고 이 금덩이로 우선 땅을 좀 더 사고 이제껏 일한 것처럼 열심히 일해요, 우리. 그래서 7년 뒤에 선물을 돌려주더라도 더 이상 가난하지 않도록 해요. 농부와 아내는 더 좋은 생각도 떠올렸습니다. 아, 그리고 좋은 선물을 받았으니 우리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돕도록 해요. 농부와 아내는 다음날 금덩이로 기름진 땅과 가축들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껏 일한 것처럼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땅에서 나오는 수확물과 더불어 불어나는 가축들 중 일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었습니다.
그렇게 7년을 한결같이 일하고 베풀면서 살았습니다. 그 마을에서 그 농부와 아내는 모든 사람들의 존경과 부러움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선물을 받은 지 7년째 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노인은 약속대로 농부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날도 농부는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잘 지냈소? 이제 7년이 지났으니 다시 선물을 돌려주시오. 농부는 기다렸다는 듯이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네, 아내와 의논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농부는 얼른 아내에게로 가서 노인이 선물을 돌려받으러 왔다고 알렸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노인에게 전할 말을 알려주었습니다. 농부는 노인에게 돌아가서 아내가 알려준 대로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선물을 받고도 더 열심히 일을 했고, 이제는 그 선물을 돌려드리고도 많은 재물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선물뿐만 아니라 더 많은 재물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노인은 농부의 이야기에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어질고 현명한 아내를 두셨군요. 선물은 돌려받지 않겠습니다. 그 선물을 다른 사람에게 준다 해도 당신 부부처럼 현명하게 사용할 사람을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선물은 당신이 계속 맡아주시오. 이제껏 해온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선물을 사용해주면 돼요. 아, 아닙니다. 저는 이미 아무 말 마시오. 선물이나 행운은 그 사람이 가질 자격이 없으면 금세 사라지기 마련이요. 그런데 당신은 그 행운을 너무나 값지게 사용했으니 그 행운을 계속 누릴 자격이 있소. 농부가 다른 대답을 할 새도 없이 노인은 농부를 향해 환하게 웃음 지으며 사라졌습니다. 농부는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노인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고맙소. 이 모든 것이 당신 덕분이요. 그러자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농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모두 당신이 열심히 일한 덕분이에요. 여보, 우리 더 열심히 일해서 많은 사람들을 돕도록 해요. 그 후에도 농부와 아내는 노인의 부탁을 잊지 않았습니다. 더욱 열심히 일했고 가난한 사람들을 더 많이 도왔답니다.